꽃이 조그마하니 예쁘게 피어서 한 컷 해봅니다. 이 꽃풀의 이름은 괭이쌀이라고 하고요. 이게 우리나라가 원산지라고 하네요. 지금 연구 중에 있답니다. 뭘 연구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여튼간에요. 연구 중에 있다고 하고요. 야관문처럼 꽃이 야관문보다는 조금 크기는 하지만 그래도 야관문처럼 꽃이 생겼어요. 이게 길거리 풀이기는 하지만, 길풀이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무데나 막 있는 건 아니에요. 이 야생초 이름은 괭이쌀이라고 하고요. 우리나라 원토종이고요. 지금 무엇을 연구하는지는 몰라도 연구 중에 있다고 합니다. 꽃이 조금해서 조금 해도 예쁘죠. 이것저것 찍다 보면, 화초 종류를 찍다 보면은 대부분이 외국 종자가 많은데 이거는 유일하게 우리나라 거라고, 우리나라가 원 태생이라고 그럽니다. <laughs> 원지 고향이요. 괭이쌀이라는 자연 화초랍니다. 들꽃이라네요. 예쁘게 봐주세요. 야관문처럼 꽃이 이렇게 생겼는데 야관문은 아니고요. 조그맣지만 예쁘죠. 자, 다시 한번 예쁘게.